지구 최남단에 위치한 얼음의 대륙, 남극. 얼음 아래 숨겨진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초고대 문명의 흔적? 외계의 기술? 아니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또 다른 미스터리? 오늘 우리는 남극에 숨겨진 신비를 탐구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남극은 얼음과 눈으로 뒤덮인 황량한 대륙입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지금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5,500만 년 전 남극은 울창한 숲과 강이 흐르던 온화한 지역이었으며 다양한 생명체가 서식하던 곳입니다. 그러나 기후변화와 대륙 이동으로 인해 남극은 얼음 아래에 묻혔고 이로 인해 초고대 문명의 흔적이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2016년 남극에서 찍힌 위성사진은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완벽한 삼각형 형태를 가진 구조물이 포착되었고 이는 고대 문명의 피라미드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이 구조가 자연적으로 형성된 산맥이라고 설명하지만 고대 문명을 연구한 이들은 이곳이 단순한 산맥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피라미드는 고대 문명의 흔적일까요? 아니면 자연이 만들어낸 우연일까요? 일부 학자들은 남극이 한때 초고대 문명의 중심지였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남극의 기후가 온화했던 시절 이곳의 문명이 번성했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특히 남극의 피라미드와 이집트 피라미드 사이의 유사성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고대 문명은 대홍수나 지구의 극이동으로 인해 남극 아래에 묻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들의 흔적은 과연 얼음 아래에 잠들어 있는 걸까요? 남극은 단순히 지구의 문명과 연결된 곳만은 아닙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남극이 외계 문명의 기지였을 가능성을 주장합니다. 특히 남극은 UFO가 추락한 장소로 자주 언급됩니다. 1947년 미국의 하이점프 작전에서 남극에 대한 대규모 군사탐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목적이 단순히 과학적 연구였을까요? 아니면 외계 문명의 흔적을 조사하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현대 과학자들은 남극의 얼음 아래에 숨겨진 비밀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빙하 아래에 거대한 호수와 지형이 발견됐으며 이는 아직 탐사되지 않은 새로운 생명체나 고대 문명의 흔적을 발견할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그러나 탐사는 기술적 한계와 안전 문제로 인해 제한적입니다. 남극의 숨겨진 비밀은 여전히 인류에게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남극은 단순한 얼음 대륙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초고대 문명의 흔적이 숨겨져 있는 곳일까요? 남극의 피라미드, 외계 문명, 그리고 얼음 아래의 신비는 과연 어디까지가 사실일까요? 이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남극의 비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밤과 비였습니다.